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, 봉별친 시리즈의 7번째 이야기, 어떤 느낌일까? 라는 제목의 책입니다. 제목에서부터 느껴지시죠? 바로 촉감놀이를 할 수 있는 책이에요.
네. 네. 오감 발달에도 정말 도움이 되는 책이거든요.
맞습니다. 그리고 또 다양한 동물 친구들까지 만나볼 수 있어서 동물에 관심 있던 친구들은 재밌게 읽어볼 책이라고 생각합니다. 짠! 와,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양이 등장을 했어요.
네, 대관령에서 제가 만져봤던 양이랑 느낌이 똑같거든요.
네. 헉, 만져보셨어요? 저는 아직 한 번도 못 만져봤는데.
네. 네. <laughs>
아, 이런 느낌이구나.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떤 동물이 있나 한번 볼까요?
네. 거북이 등껍질까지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.
네. 진짜 거북이 등껍질 같아요.
네.
네. 지금 뒤에 있는 이 애니메이션도 볼 수가 있다고요?
네, 요 뒷면에 보시면요. 이렇게 QR코드 있어요.
네.
QR코드 스캔하시면 뒤에 나오는 애니메이션 영상으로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.
네. 아, 저는 그리고 이 마지막 페이지가 참 재밌었었는데 여기에 타공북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는데 이건 뭘까 하면서 이 페이지를 딱 펼쳐보시면 구멍이 딱 뚫려 있는데 사실 여기엔 꽃게가 들어있어요.
네.
근데 이거를 이렇게 우리 엄마가 아이들에게 손을 넣어보라 그러고 이렇게 손으로 꼬집는? 그런 걸 해보시면 제 손 한번 이렇게 꽉 꼬집어 보시겠어요?
네.
아야! 약간 이런 식으로도 엄마와 아이가 함께 놀아보면 재밌는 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
네, 이 책 재밌게 활용해 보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또 다음 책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